멸치 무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무는 가을의 보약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 멸치를 넣어서 아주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멸치를 이렇게 무를 썰어주세요. 1cm 두께로 통으로 톡톡 썰어주세요. 무조림이 약간 큰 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요건 그냥 쓰고 이렇게 조금 큰 거는 반을 나눠주세요. 그리고 그거보다 좀 큰 거는 4분의 1로 하고요. 무조림은 이렇게 두꺼운 웍이나 냄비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무를 깔으세요. 밑에다가 이렇게 잘 펴서, 그리고 멸치를 한 움큼 쑥 뿌려주세요. 대파를 이렇게 뿌려주세요.
어슷어슷 썬 걸로요?
네, 어서어서 썰어서요. 총총 썰어도 상관없어요. 양념이니까. 물에다가 진간장, 설탕 싹 깎아서 하나, 마늘 약간, 고춧가루. 무조림이 짜면 많이 못 먹잖아요. 그래서 절대 짜게 하시면 안 돼요. 처음에 약간 삼삼하게 해서 나중에 조금 싱거우면 그때 간을 조금 더 하도록 하세요. 이렇게 부어주세요. 처음에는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맛있는 냄새 올라오죠?
네.
자, 불을 조금 줄이고요. 뚜껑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뒤집어 주세요. 색깔이 잘 무에 배게. 무가 많이 졸았죠?
네.
요때 간을 한번 보세요. 간을 봐갖고 싱거우면 조금 요때 간장을 더 넣으셔도 돼요. 우리도 간 좀 한번 볼까요?
아, 개운해.
어때요? 맛있죠?
네.
정말 맛있다니까? <laughs> 이제 무가 다 물러지고 맛도 들었는데요.
개운해요.
더 물컹하게 물르고 싶으면 뚜껑을 딱 닫고, 이제 색깔은 다 올라왔잖아요. 불을 딱 꺼 놓으세요. 그러면 자기 열에 무가 더 잘 물러요. 살짝 기다려 보겠습니다.
무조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무가 정말 달고 맛있어요, 여러분. 오늘 저녁 때 꼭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